하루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경험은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눈앞에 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거울이요 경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입구까지 이르렀지만 많은 이들이 믿음의 실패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심각한 경고를 던집니다. 왜냐하면 하늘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서도 믿음이 약해져 멸망당하는 일이 우리 가운데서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며 안일하게 있는 자는 넘어질 위험에 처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의 실패를 거울 삼아 결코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넘어짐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날마다 깨어 믿음 안에 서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반드시 승리하게 하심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